우리 트렌디랑 좀 거리가 있는 거네요.
그쵸. 거리가 지금 정반대로 가셨어요. 거의 이렇게 걷는 수준이에요.
상남자의 길이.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살짝 무겁게 하는 느낌보다 좀 더 가볍게 해서. 안녕하세요, 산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오, <laughs> 색소가이요?
섹소가이 조용원입니다.
색소폰을 좋아하시는 우리 고객님, 오늘 머리를 어떻게 해드릴까요?
아, 매번 크롭컷은 했는데 근데 비슷하지만 좀 다른 느낌 가지고 싶어서.
네, 제가 이렇게 봤을 땐 말이죠, 라인이 가다가 좀 이렇게 떨어지거든요, 뒤쪽으로.
네.
그래서 뒤쪽 길이가 좀 길고 앞쪽 길이가 좀 짧은 이런 느낌인데, 제가 봤을 때 크롭컷의 조금 더 좋은 밸런스는 뒤가 떨어지는 것보다 일자로 쭉 가는 그런 느낌으로.
네. 저도 조금 어색하다라는 생각이 좀 말씀 듣고 보니까 그렇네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은 뒤로 떨어지는 느낌보다는 앞이 떨어지는 느낌이 살아야 크롭컷이 좀 더 살거든요.
맞습니다.
그래서 뒤를 조금 길이를 정리해 드릴게요.
네.
그리고 또 뭐 다른 부분 있으신가요? 걸리는.
제가 머리를 자랄 때 옆머리 특히 이쪽 부분이 좀 더 빨리 자라는 것 같아서 여기가 이제 삼각형이 슬 되어 가면 아, 잘라야 되겠구나 라고 판단을 하는데 지금 이제 딱 그때가 됐거든요.
아, 여기. 아, 지금 요거죠.
예, 맞아요, 맞아요.
호잇! 이렇게.
예.
호잇! 그 부분.
그 부분도 좀 해결해 주십사 부탁드립니다.
여기를 그러면 해결을 해드리고, 뒤로 갔을 때 약간 이렇게 떨어지는 느낌을 앞이 떨어지는 느낌으로 바꿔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번에 모델 구할 때 인스타에 올렸잖아요.
네.
근데 지원해 주셔가지고 좀 놀라긴 했어요.
한 번은 이렇게 영상에 나오면 어떨까, 찍으면 재밌을 것 같은데 바버님 유튜브 보고 여기 찾아서 왔거든요. 성북구 바버샵을 검색했는데 산타 바버샵이 나온 거예요.
아, 고객님 고대,
네, 지금 대학원 다니고 있어요.
그렇죠.
네.
민족고대! 민족고대 맞나요?
<laughs> 맞습니다.
고대생들이야 다 모여라.
<laughs> 머리 자르고 가면 어디서 잘랐냐, 저기 보문역에 바버샵 갔다 왔다 많이 권유합니다.
다 이런 너무 감사한 분들이 있기 때문에 지금의 산타 바버샵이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바버님 무슨 잘 잘라주시니까.
아, 그쵸. 근데 저는 그게 있습니다. 저한테 오시는 분들 들어왔을 때랑 나갈 때 더 멋있어지는 그 모습을 보는 게 제 삶의 아주 큰 낙이자 행복.
저쪽 편에 보면 non ugly 적혀 있지 않습니까? 어느 날 문득 그 문구를 봤는데 아, 맞네, non ugly 하게 해주는 곳이네.
Anti ugly.
Anti ugly. 제가 잘못 봤어요.
네, non ugly가요?
의미는 통했으니까.
<laughs> 아, 그죠, 그죠.
예. 아, 지금 그걸 찾아봤는데 안 보여가지고 여기서는, 이 각도에서는.
자, 오늘 보시면 여기서 지금 이렇게 해서 좁아지죠, 페이드가. 그러니까 기존에 잘랐던 베이스랑 정반대 베이스로 가는 거예요.
아,
은희한테 하셨던 거랑 다른 맛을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조세로이라고 막 그런 장난 듣고 그랬었는데 다른 느낌이면 어떨까 궁금합니다.
네.
혹시 조세로이가 조세호 박새로이인가요?
아니, 고객님 주시셔서.
바버님,
분위기 망치고 그래. 아이. 부산에선 어디 쪽 사세요, 거기는?
부산의 북쪽에 북구라고 있는데
아, 그럼 거기는 장산 뒤에.
금정산 넘어서
<coughs> 장산이 아닌가, 거기가? <laughs> 아, 그죠, 그죠.
해운대에 장산이 있는 건 맞아요. 예, 예, 맞아요.
이번에 갔다 왔잖아요, 저. 부산 사람 다 됐다니까요.
아, 부산에 있는 바버샵이랑 서울에 있는 바버샵이랑 느낌 많이 달라요?
부산에 30분 단위 커트가 많아가지고 그게 제일 다른 것 같아요.
네.
아, 그 무엇보다도 대단한 것 같아요.
아,
어떻게 30분 만에 모든 바버샵의 서비스를 다 제공하고 끝낼 수 있는지.
어떤 게 장점이에요? 30분 커트에는?
만약에 급한 분들은 빨리빨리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바버 입장에서는 돈을 두 배로 벌 수 있고 퀄리티가 똑같이 나온다는 가정하에 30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을 것 같기는 해요.
한편으로 그것도 맞네요. 여기 오면 그 바버님들이랑 이야기하는 것도 재밌고,
저도 그게 좋아요. 1시간 동안 하면서 이런저런 얘기 좀 하면서 같이 시간을 보내는 거죠, 그냥. 저는 그렇게 일하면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아니, 약간 남자들 그런 분들 있잖아요. 말 안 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리고 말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고.
맞아요.
근데 저는 말하는 거 좋아하는 <laughs> 편이라서 여기 왔을 때 좀 같이 뭐 밥을 먹거나 한 적이 없는데 뭔가 좀 친근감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쵸. 이렇게 찾아주시고 아껴주시고 보듬어 주시고 응원해주시고 감사한 일뿐이네요.
저도 감사합니다. 아, 갑자기 왜 이렇게 부끄럽냐 이렇게 <laughs> 뭔가 엄용수 선생님 메타로 가니까.
Oh my god, 벌써부터 제가 좋아하는 느낌의 크롭컷 쉐입이 나오고 있습니다. 깜짝 놀랄만한 변신.
저 옆에 한번 보고 가도 돼요?
띵!
아, 오, 뭔가 좀 날렵해진 기분입니다.
약간 이렇게. 그렇죠. 이렇게 쑥 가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여기도 이제 좀 자를 거예요.
뒤에도 많이 잘라주셨네요.
맞아요. 근데 이제 뒤를 완전히 높이면 약간 해병대 느낌이 나시거든요.
네.
그래서 너무 완전히 안 높이고 이렇게 봤을 때 앞이 더 쏟아지는 느낌이 나는 정도로.
맞아요, 맞아요. 예.
제가 대학원 분들 오시면 항상 여쭤보는 공식 질문이 있어요.
네.
속도 이거 팁이다. 어떤 거 전공하세요? 이거 말고 <laughs> 어떤 거 연구하세요? 이렇게 싹.
무엇의 차이인 겁니까?
전공과 연구는 좀 다르지.
어,
뭔가 연구는 좀 더 구체적으로 이분이 뭘 하시는지 이끌어낼 수가 있어, 대화에서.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전공은
어,
무슨 과예요?
뭔과예요?
뭔가요?
하면 끝.
네.
어떤 거 연구하세요?
저희가 터미네이터 같은 걸 생각하면 약간 터미네이터도 눈도 필요하고 귀도 필요하고 감각들이 필요하잖아요.
네.
저는 눈에 좀 관심이 많고 눈으로 보고 판단하는 그런 연구들을 하고 있어요.
그럼 라이다 센서를 이용한 건가요?
그런 건 아니고 카메라 쓰는.
아, 카메라.
네.
이미지 센서.
네, 네, 이미지 센서.
이미지 센서.
오.
이렇게 가드려야 돼, 대화할 때는. 살짝 이제 얕은 지식 하나 딱 던지고 그거 맞으면 바로 그걸로 이제 물고 사냥 들어가는 거고, 그거 아니면 이거거든.
네.
라이다 아니면 이미지 센서거든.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럼 둘 중에 하나 이제 다시 던져서 다시 걸리면 이미지 센서로 가면서 이렇게 하는 거지 이제. 테슬라가 좋아하겠는데요?
맞아요, 맞아요.
자기네 라이다 안 쓰고 이미지 센서로 다 분석해가지고 AI 해가지고.
그러면 싸잖아요. 라이다, 레이더 센서보다 카메라 센서가 싸니까 그걸 원하는 것 같아요.
아, 테슬라는 싸게 박리다매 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앞머리는 기장을 좀 살려드릴 거고, 요즘에는 사실 이렇게 살짝 무겁게 하는 느낌보다 좀 더 가볍게 해서 길게 텍스처를 좀 내는 느낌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네.
그래서 맛을 좀 다르게 오늘 원하셨으니까 새로운 느낌으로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이게 제일 길어야 돼서 여기서부터 V자로 살짝. 근데 만약에 앞머리를 더 길게 하시잖아요?
네.
그럼 뒤도 좀 내려도 괜찮아요. 앞머리 어차피 더 강조를 할 수 있어서. 근데 지금 정도로 앞머리 짧게 하면 뒤를 조금 높게 해줘야 머리가 좀 필포든 감성이 난다.
모자만 쓰면 돼요. 네. 곱슬머리라 가지고.
좋네요.
향이 좋다.
뭔지 아시나요? 띵!
이거 같은데. 아, 그래, 맞.
헤어 토닉.
네.
헤어 토닉입니다. 제가 꿀팁 하나 알려드릴게요.
배우겠습니다.
진짜 쉬운데 드라이를 이렇게 내리잖아요.
네.
그럼 내려오잖아요. 그럼 걔를 요 손 날로 잡고 이렇게 살짝 살짝 up 했다가 이렇게 그것만 해주시면 돼요.
네. 아. 네. 다 말리고 나서.
거의 이제 약한 바람으로 다 말렸을 때쯤에 갔다가 끝에서 홑 이렇게.
네.
그럼 여기 깔끔해지고 여기 살짝 뭔가 살짝 여기는 터덜터덜하죠.
오. 아, 맞네. 네.
그러면 다시 보내면서 끝에 갔다가 살짝
오.
여기서 또 끝에 갔다가 살짝
기감이 다르다. 네.
이런 식으로
음. 음.
여기다가 이제 제품 좀만 바르시면은 모양 잡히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여기를 살짝 죽이고 가서 이 빈 공간 있죠.
네. 네.
여기를 살짝 살려줘요. 근데 요거까지는 너무 짧아서 안 하셔도 된다.
네. 아, 저는 아직 여기를 세워야 되는 줄 알았는데
아이고, 죄송해요. 아,
이거 트렌디랑 좀 거리가 있는 거네요.
그쵸. 거리가 지금 정반대로 가셨어요. 거의 이렇게 걷는 수준이에요.
상남자의 길이에요. 네.
아, 머리 광 나는 거 하실 거예요? 안 나는 거 하실 거예요?
광 안 나는 거예요. 제가 그걸 쓰거든요, 집에서도.
요만큼.
네.
이만큼 쓰세요?
네, 딱 한 요만큼?
좋습니다.
네.
이거 해서 바로 그냥 차차차차차차 차차차차차.
음.
바르기만 하면 되잖아요.
그쵸? 만약에 유러피안 감성 원한다? 빗질 안 해주셔도 돼요.
아,
되게 질감 막 많이 살려서 약간 진짜 막 이렇게 촉촉촉 막 이렇게 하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 또 상남자들은 이 정도까지는 사실 안 하고 살짝 그 단정한 느낌에서의 살짝의 다른 개성 표현, 이 정도가 딱 좋지 않나. 자, 이렇게 크롭 컷을 한번 새롭게 해드렸습니다.
네.
기존에 하셨던 거랑 좀 느낌 다르신가요?
지금 옆부분에서 질감이 많이 가벼워진 것 같아서 마음에 듭니다.
네.
네.
좀 더 이렇게 살짝 동그란 느낌도 나고, 이렇게 옆에서 보셨을 때 여기가 살짝 이렇게 뒤로 가는, 네, 살짝 올라가는 느낌이 나시죠?
네. 올라가는 느낌. 예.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크롭 컷의 이제 앞머리가 좀 더 디자인적으로 극대화가 되고 필요 없는 부분 싹 만족하시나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크롭컷 요즘에 많이들 하시는데 좀 가벼운 느낌으로 많이 하시거든요. 박새로이 크롭 컷에 질리셨다면 이런 식으로 좀 가벼운 느낌의 크롭컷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또 장점이 앞머리 기장을 이거보다 훨씬 길게 하셔도 자연스럽게 하실 수 있거든요. 고객님도 한번 앞머리 길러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길러보겠습니다. 그 머리 산타바버가 잘합니다.